한밤중 집에서 뛰쳐나오는 사람들. 그 이유는 인간 사냥꾼에게 쫓기고 있기 때문이었죠. 이어서 사냥꾼들은 쓰러진 여자를 그대로 불태워버립니다. 잠시 후 마침 대기 중이던 경찰 데니얼이 사냥꾼들로부터 도망친 남자를 발견하는데
Hold on. Hey! Holy shit.
이에 급히 병원으로 이송한 뒤 얼추 상황이 일단락되자 간호사 앨리슨이 데니얼을 찾아옵니다.
Right. Brought you. It's good to see you.
그녀는 데니얼의 전처였던 것. 잠시 후 남자의 상태를 보려 이동하던 데니얼이 안을 살펴보자
Jesus Christ.
살인 현장을 마주하게 되죠.
Don't do that. Bev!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 데니얼은 간호사를 죽여버리고 맙니다.
Daniel, wait!
총성에 사람들이 몰려오고
I gotta call this in. I gotta call it. I gotta.
보고를 위해 움직이던 데니얼은 거울을 마주하자 괴이한 환상을 보게 되는데
Well, okay, how long is I out?
그가 기절한 사이 다른 경관이 온 상태였고
Well, I'm here now. I'll sort it out.
이를 맡긴 뒤
Do you mind if I call it in?
All right.
데니얼은 돌아가게 되죠. 그런데
Hi!
하얀 천을 뒤집어 쓴 사람이 나타나더니 데니얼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가까스로 괴한을 밀어내지만 괴한은 한 명이 아니었죠. 결국 쓰러지는 데니얼.
Your eyes on me. You hear me?
그런데 또다시 이상한 환상을 보게 되고 같은 시각 죽어있던 간호사의 시체엔 기괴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Stop the bleeding for now.
직후 데니얼은 눈을 뜨지만
Who are they?
I don't know.
상황엔 변함이 없었죠. 그 순간 비명소리가 들려오더니 괴물을 마주하게 되는데 이송해왔던 남자를 빼낸 뒤 급히 문을 닫아버리죠. 괴물의 정체는 간호사의 시체였는데
Hey, that's not a good idea, Daniel.
데니얼은 상황을 통제해보려 하지만 이번엔 사냥꾼들이 들이닥칩니다. 도망친 남자를 죽이러 왔던 것.
There's no reason to involve her in this.
혼란 가득한 대치는 결국 죽음을 불러오는데 설상가상 경관이 괴물에게 붙잡히며 상황은 더욱 악화되죠. 이에 데니얼이 경관을 향하지만 데니얼마저 공격당하는데 사냥꾼들이 합류하며 이 소름 끼치는 괴물을 무참히 도륙내버리죠. 이에 소강 상태에 들어서지만
Get in the office, get in the office now.
On who are you?
Okay, all right. No, fuck away.
또다시 갈등이 시작되고
We want to tell you we don't know what the fuck is going on, okay? Woke up once already. I don't want to be around.
시체 처리라는 공통분모가 생겨서야 상황이 일단락됩니다. 허나 임산부가 있는 현재
They're still spread out, but she's having abdominal pain. Nothing here to help her, and if I don't do anything, the baby could die.
가만히 지원을 기다릴 순 없었고
If she suffers an abruption, then her baby will.
이에 데니얼은
Well, I have a shotgun.
사냥꾼들에게 총을 가져오자는
Okay, it's close and we can do it fast.
설득을 하는데 그렇게 밖으로 나온 세 사람은
Just make this quick.
빠르게 차로 다가가 총을 찾기 시작하죠. 끝끝내 총을 구하는데 성공하지만 괴한의 수는 총알보다 많습니다. 그런데 앨리슨이
Well, she went to get some medicine for Maggie.
심각한 임산부의 상황에 약을 찾아 자리를 비운 상태였고
You please wait here, look after them.
데니얼은 늙은 사냥꾼과 함께 아내를 찾아 움직이는데 전화벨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죠. 소리의 진원지는 병원장의 방. 이어서 그의 목소리를
I'm sure it's hard for you to understand.
확인하게 되는데
My intentions are altruistic.
그가 이 모든 것의 원흉이었던 것.
So hard to follow in your father's footsteps, Daniel. You'll understand soon enough.
직후 일행들에게 돌아온 데니얼은 정비를 마친 뒤
Okay, let's go.
이송해왔던 남자를 찾아옵니다.
Please help me. These guys are gonna kill me. Fucking doctor. It's that fucking doctor.
그 역시 의사가 범인이라 말하는데
She could help me score crystals, so I followed her. Farmhouse in the middle of nowhere. They did killings and sacrifices.
남자를 데리고
No, you're as crazy as they are.
앨리슨을 찾아 이동하는 일행들.
Go to the basement at the back of the building.
Someone's been here.
Door to the morgue should be right there.
그런데
Is there some kind of sub-basement?
인턴 간호사의 설명과 달리
Carter! Can you hear me?
말도 안 될 정도의 거대한 지하 공간을 보게 되죠. 같은 시각 앨리스는
Don't bother. You won't be able to move.
이제서야 눈을 뜨는데
I had no idea that it would feel like this.
분명 죽음을 맞이했던 파웰 박사가
Are you...
Quiet, please.
그녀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I am calling her back.
그는 잃어버린 딸을 되찾을 것이라는 터무니없는 말을 하는데
Don't cry, Allison.
이어서 마주한 그의 모습은 도저히 정상이 아니었죠. 한편 지하로 내려왔던 데니얼 일행에겐 이상한 문양이 나타나는데 더욱 깊숙이 안으로 들어가자 산처럼 쌓인 시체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윽고 움직이는 시체들이 등장하죠. 결국 일행들은 하나둘 찢어져 버리고 희생자마저 발생합니다. 같은 시각 임산부 매기에게 한계가 찾아오는데 인턴은 겁에 질려 수술을 망설이고 보호자가 간곡히 부탁하던 그때 매기가 자신의 할아버지를 가차없이 죽여버리죠.
It's finally time.
이어서 사이비 신도들이 들이닥칩니다. 인턴은 죽을 힘을 다해 도망치는데 동시에 사냥꾼들에겐 이상한 환각이 시작되죠.
What do I have to do?
늙은 사냥꾼은 동료를 공격하기 시작하는데 가까스로 둘은 환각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한편 아내를 찾던 데니얼은 끝끝내 앨리슨을 찾아내죠. 그녀는 임신을 한 상태였는데
Daniel,
데니얼 역시 환각을 보았던 것.
I've given her what she wanted. Beautiful.
이에 데니얼은 눈물을 머금고 아내를 보내줍니다.
Do you see, Daniel?
그러자 순식간에 공간이 변화하는데
I'm disappointed. I defy God.
주위를 살펴보던 데니얼은 매기의 칼에 쓰러져 버리죠. 허무히 쓰러진 그의 앞엔
To witness my daughter's rebirth.
도무지 인간이라 할 수 없는 파웰 박사가 나타나는데
You've done wonderfully, my dear.
이윽고 괴물을 탄생시킵니다. 다음 순간 사냥꾼들이 나타나지만 괴물의 먹이로 전락해버리는데 과연 데니얼의 이 끔찍한 운명은 어떤 끝을 맞이하게 될까요? 영화 살인병동은 크툴루 신화를 바탕으로 전개된 작품이었습니다. 이에 정말 소름끼치는 장면들이 즐비해 있었는데요. 희생자들이 괴물로 변이하는 장면부터 사이비들의 등장, 괴물과의 전투까지 근래에 보았던 모든 공포영화를 통틀어 가장 소름끼치는 비주얼을 보았던 것 같네요. 그러한 강력한 비주얼은 작품을 시청하는 내내 꺼림칙한 느낌을 지워지지 않게끔 만들었으며 단순히 고어하다라는 표현이 부족할 정도로 섬찟하게끔 만들어주었죠. 물론 코즈믹 호러라는 미지의 공포를 각인하고자 모든 인물들의 서사가 2%씩 부족하게만 다가왔던 것은 분명히 큰 아쉬운 점이었으나 크툴루 신화에 흥미를 가지는 분들이 이 영화를 찾으신다면 꽤나 만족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네요. 때문에 러브크래프트의 장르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영화 살인병동을 추천드리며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뷰어썸이었습니다.